버거당 어디가?
<laughs>
어디가? 버거당 갈 거야?
음, 나? 나 모르겠어. 음.
가지마. 사랑의 초크 가지마.
<laughs>
가지마, 버거당.
뭘?
가지마. 버거당 가지마. 내가 잘못했어.
어, 이거 뭐야, 이거?
가지마. 가지마.
어, 이 장면 탑 무지카에서 본 것 같아, 이거, 이거.
가지마, 버거당.
지금 매달리는 거.
버거당. 가지마. 가지마.
정말이지.
<laughs>
어리광쟁이구만.
언니, 최강자잖아, 최강자. 최강자면 이제 예, 해야지.
에이, delay가 지금 너무 심했어. 나 큰일 났다, 아주. 똥 싸개가 될 판이야, 지금.
아, 나도 지금 너무 무거워가지고 유선으로 바꿔야 돼, 지금.
응? 아, 맞지.
우리 부셔버리자.
그거 너무 무거워.
응.
아,
맞아. 어, 뭐야. <laughs>
그쪽도, 그쪽도 모래 주머니 해야 돼.
언니 키, 키웠어?
응? 키? 응.
키 키웠어?
응, 키웠어.
백육십이야, 지금?
어, 딱 백육십 지금 좀 떴어. 잠만.
어, 나 백육십으로 나도 딱 맞춰야겠다.
응.
이거 키 너무 작으면 힘들더라, 또.
그래, 그래. 딱 백육십이 좋은 것 같다며.
음. 백육십! 내 키야!
<laughs>
언니 백육십이라는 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? 크다고 생각해?
음,
작다고 생각해?
평균이지, 백육십이면.
그치? 백육십 작은 거 아니지?
그치? 딱 평균인데?
그러냐?
백육십? 음.
<laughs>
예.
바이바이.
아, 킹해.
버거니,
아?
예, 예, 들어가실 분들 들어가시고요.
고생하셨습니다.
갈 거야?
어, 수고하셨습니다.
갈 거냐고?
응.
너 지금 가지 말라고 나 이렇게 지금 그거 한 거니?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레슬링 기술?
아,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
못 가.
수고하셨습니다.
초크!
아, 아, 뭐야, 이거.
아니!
고생했어, 언니.
안녕. 빠빠.
안녕.
잘 가.
바이바이.
수고했어요, 코치님.
바이바이. 고생하셨습니다.
바이바이.
고생하셨습니다.
안녕.
네. 오, 나이스, 나이스.
어디 가요?
되게 기괴하셨네.